네, 저는 지금 할리우드 하이랜드에 나와 있습니다. 할리우드 하이랜드라고 쓰여 있습니다. 할리우드 하이랜드. 예, 아주 복잡한 곳이죠. 상당히 복잡한 곳입니다. 할리우드 하이랜드 나와 있는데요. 참 인종이 다양합니다. 흑인종도 있고, 백인종, 흑인종 아주 완전히 용광로 같은 곳입니다. 여기는 여러 인종이 아주 혼합된 곳인데, 네, 큰 있어요. 네. 옛날에 13년 전에 여기 왔을 때하고는 조금 달라졌네요. 여기 사람 이름이 이렇게 별 모양 있는데 별 모양으로 해서 해가지고 여기 길바닥에 이렇게 사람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유명인들의 이름이 좀 옛날하고 좀 많이 달라졌네요. 네. 할리우드 거리입니다. 할리우드 차량. 여기 뭐 투어 하는 데인가 봅니다. 투어. 할리우드라고 쓰여 있습니다. 할리우드. 네. 할리우드 차량입니다. 네. 어? 뭐야, 지금. 아주 돈 터는 게. BTS 손바닥 자죽 있네. 슈가, 정국. <laughs> 네.
여기 RM 손바닥이네요. <laughs> 다 이게 상품이 됩니다. 상품이. <laughs> 지금 저희는 헐리우드, 지금 여기는 이제 헐리우드 Santa Monica Mountains Conservancy of the State of California, Santa Monica Mountains Conservancy, Santa Monica Mountains. 바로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헐리우드 뭐 이렇게 산 언덕인데요. Mulholland Scenic Corridor, Santa Monica Mountains National Recreation Area라고 산타모니카. 아, 여기 우리나라 꼭 그 어디야, 저 북악 스카이웨이처럼 꼭대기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저 시내가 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 시내가 보이고요. 전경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저희는 <clears throat> 산타모니카 꼭대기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여기는 번화가입니다. 여기 바다가 있는 데는 아니고요. 번화가인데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은 항상 뭐 볼만하죠. 예. 예. 더 올라가는 계단이 있네요. 아, 여기가 꼭대기네. 여기 나와있죠? Mulholland Scenic Corridor, Santa Monica Mountains National Recreation Area라고 적혀 있습니다. Hollywood Bowl, Hollywood Bowl이라고 적혀 있고요. The City That Dreams Built. 아, 여기는 꼭대기에 올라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물론 정치는 여기 별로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역시 해변에 있는 지역이 참 정치는 자연 경관은 아름다운데 여기는 뭐 자연 경관이 아름다운 건 아닌데 그래도 여기 헐리우드 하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영화 제작이 이루어지는 그런 유니버설 스튜디오도 있고요. 예, 뭐.